자, 올라가봐. 어. 올라가봐. 아빠랑 같이 갈 거야. 아, 키리키리. 새도 있네, 그치? 우와. 정말 좋다, 승훈아, 그치? 와. 일로 와. 천천히 여기. 으차. 안녕. 안녕해야지, 승훈아. 안녕. 맞아. 우리 어디 왔어요? 승훈이 어디 왔어요? 바다 왔어요.
승훈이 앞에, 물 뭐야?
물 있어.
바다.
손 잡아봐요. 우와. 엄마한테 가볼까? 엄마 앞에 있어요. 응. 우와, 아빠랑 같이 가볼까? 우와, 잘한다, 승훈이.
그게 나온 거 맞아?
멋지다.
오, 승훈이 잘한다.
멋지다.
진짜 멋있네.
잘한다. 우와.
승훈이 진짜 멋있네.
응. 승훈이 최고인데? 아빠랑 똑같이 걷는데? 응? 맞아. 와. 잘한다. 잘하고 있어. 최고인데? 여기에 유리가 단단해서 안 떨어진대. 그치? 우와, 밑에 돌이 있지? 물도 있고.
승훈이 좋아하는 자동차도 지나간다.
자동차도 있고, 와.
괜찮아. 건물이야. 우리 창문 밖에 보면 어때? 밖에 보이지? 똑같아. 응. 승훈이 창밖에 보는 거 좋아하잖아. 그지? 똑같아.
우와, 잘했어. 물도 있다, 그치? 승훈아. 하늘 높이에서 물을 보내, 승훈이가. 그치?
응. 승훈이 바다 있어, 바다?
잘했어. 응, 아빠도 있지? 아빠도 위에 있어. 걱정하지 마. 물. 물 있어. <laughs>
나 안 무섭니? 갑자기?
갑자기 아빠도 안 찾는데?
갑자기 없어졌어?
덥긴 하다. 여기에는 에어컨이 안 틀어졌나?
카페에만
응. 좋아. 이제 아빠한테 와. 엄마랑 아빠한테 와. 이제 가자. 그러니까. 나도. 이제 아빠한테 와.
안 간대.
안 올 거야?
아니, 안 간대. 좋은가 봐, 또 갑자기.
그래. <laughs> 승훈아.
왜 발바닥에 뭐가 있어? <laughs> 진짜 겁이 없다. 이제 와. 아니야, 좀 더 있을 거야? 좋아? 바닥이 보여서 좋아? 공중에 떠 있는 기분이야, 승훈이? 응?
엄마랑 승훈이랑 블루.
응. 승훈이 어디 가는 거지 지금? 어? 어, 물 맞아. 바닷가.
바다에.
어, 바다가.
바다.
한번 가보자, 승훈이. 바다 가보자. 우와. 에이, 좋다. 물놀이 하는 거야, 이렇게, 승훈이? 첨벙첨벙. 에이, 좋다. 응. 아이, 좋다. 응. <laughs> 신났어. 신났어. 정승훈 신났다. 와, 거기 담아. 모래 담아줘, 거기에, 승훈아. 퍼서 또 모래 담아줘. 오, 잘한다. 거기 담아줘.
여기요?
엄마가 더 많이 갖다 줬네. 자동차도 갖다 줬네. 감사합니다 해야지, 엄마. 고맙습니다 해야지, 엄마한테. 응. 선풍기가 필요 없었다. 바람이 너무 시원해서, 그렇지? 혹시나 해서 챙겨왔는데. 날씨가 좋다, 다행히. 해가 안 떠서 다행히 차에서 낫다. 응. 우와, 승훈이 자동차에 실어주는 거야? 멋진데? <laughs> 물 만난 고기 같다. 정승훈, 물 만난 고기 같아. 어? 물고기야, 승훈이? 물고기야? 아야. <laughs> 야, 좋다. 아이, 좋다. <laughs> 너무 좋다. 풍덩 풍덩 들어가봐. 풍덩. 와, 풍덩. 우와, 우와, 승훈이 풍덩 들어가세요. 풍덩 풍덩 풍덩. <laughs> 그래. 누나 형아들처럼 물속에 쏙 들어갔네, 그치? 첨벙첨벙 첨벙첨벙. 붕덩. 엉덩이 붕덩. 어? 예. 붕덩. 오, 쭈쭈쭈. 붕덩. <laughs> 문질문질 하는 거야, 엉덩이로? 승훈이 문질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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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로 비벼 비벼 하는 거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문질문질하고 비벼 비벼 했네, 그치? 오, 산을 뿌지뿌지 할 거야, 뿌지뿌지. 산길 만들어주는 거야, 승훈이가? 터널 만들어줄 거야, 터널? 어? 산 터널 만들어줄 거야? 우와, 잘한다. 갈매기 줄 거야? 갈매기 밥 줄 거야? <laughs> 갈매기야. 우와. 키로키로 그렇지. 승훈이도 그거 밥 줄 거야? 밥이야 그게? 갈매기 밥이야? 갈매기는 새우깡 좋아한대. 새우깡. 새우깡 좋아한대, 승훈아. 갈매기는 모래 안 먹고 새우깡 좋아한대, 승훈아. 어. 승훈아, 그거 갈매기 모래 주려고 그랬어? 주고 싶었어? 여기 앞에 갈매기 있네. 어. 우와. 갈매기는 근데 새우깡 좋아한대, 새우깡. 응.
가져왔어요.
<laughs> 해봐.
해봐. 엄마한테 퓨.
승훈 해봐. 우와. 우와. 지금 물 맞고 있어.
아, 웃겨 죽겠네. 지가 물 맞고 있어. 손 올리마.
발로 밟았어.
알아. 아야. 잘한다. 응. <laughs> 잘한다.
또 해봐.
<laughs>
이거 뭐야? 아, 그거 풀으래.
아, 그냥 고무줄로 연결돼 있구나. 그래서 누르면 우와. <laughs> 찐이다, 찐. 아, 누나랑 동생. 아, 물고기. 아, 잘했어, 신나. 물고기. 승훈아, 이거 얼마 전에 설치된 분수야. 원래 분수가 없었는데. 우와. 봐봐.
노, 노, 노.
노란색 나오나 보자. 지금 초록색이지? 초록색이야. 다음에 무슨 색깔 나오나 볼까? 우와, 슉 소리 나지? 우와. 우와, 진짜 시원하다, 그치? 오, 승훈아, 무슨 색깔이야? 무슨 색깔이야, 승훈아? 무슨 색깔이야, 지금?
노, 노.
빨간색, 레드다, 레드.
빨간색. 레드. 응, 승훈이 안아줄까? 아빠 안아줄게. 기다려봐. 엄마도 있어요?
엄마도 있어요.
응. 우와. 우와. 응. 초록색이지? 하나 없어. 그치? 응? 빨간색. 그치?
노, 노, 노.
노란색은 다음에 아빠가 말해볼까? 한번? 노란색도 나오게 해주세요. 해볼까? 한번? 오. 오.
승훈아, 뭐 했어 그림? 엄마랑 그림 그렸어? 오, 기린도 있네. 노란색 기린도 있고. 차 어디 있어?
차가 되게 많은데 색칠해서 다 덮어졌어.
오, 맞아. 오, 맞아.
응, 바퀴가 눈이 눈처럼 그려달라 그랬어.
오, 눈처럼 그렸네. 빨간색 바퀴구나.
승훈이가 승훈이 얼굴에 색칠도 했지.
맞아.
밑에 승훈이 얼굴이 있어.
<laughs> 어디? 아, 저 밑에? 아, 승훈이 얼굴 여기 있네. 노란색 머리야? 응? 노란색 머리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저 위에 뭐야?
배, 배, 배.
배 그렸어? 동동동동. 오, 배구나. 잘했네. 나중에는 아빠랑 같이 해볼까? 응?
사과도 있어, 그치 승훈아?
응.
포도도 있고 달팽이도 있어.
응, 나 어디?
여기 나름에 다 덮어져서.
엄마랑 같이. 와, 달팽이가 승훈아 보라색이네. 엄마가 좋아하는 보라색으로 해줬네. 승훈이도 보라색 좋아하고.
달팽이 살색인데.
탈색이야? 어딨어?
달팽이.
옆에, 아, 포도야 옆에 거는?
응.
잘했어. 나중에 아빠랑 같이 하자, 승훈아. 알았지? 엄마는 씻어줄 거야. 아빠 좀 정리 좀 할게지.
네.
응? 씻어줄까 하고 와?
엄마랑 이거 씩 씻을까?
아빠 옆에 있을 거야. 응. 쉬, 깨끗이 해봐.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까?
응.
어. 승훈이 할 수 있지.
응.
자. 자.
그냥 이게 씻기나? 뭐래?
승훈이 자, 여기 잡고 엄마랑.
응. 오, 그냥 씻기네?
싱.
이게 딱딱한 그런 게 아니나 보다, 그치?
글라스 펜이니까.
어.
승훈이가 해야지. 여기 보고, 보고 해.
응. 우와, 승훈아. 안녕 했어? 다음에 또 내가 이쁘게 그려줄게.
다음에 또 만나.
그래. 응.
잘 가.
잘 가.
기린 안녕.
응. 어.
배도 잘 가.
응, 잘 가.
우리 또 다음에 또 그리면 돼.
다음에 또 그런데. 우와. 천천히 올라가 보자. 천천히. 응. 한 발씩 아빠랑 손잡고 갈 거야? 응. 손잡고 가. 손잡고 가. 응. 그렇지. 그렇지. 한 발씩. 우와, 그렇지. 매미 소리 들리지, 승훈아. 매매매매 하지. 아빠가 뭐라고 했어? 승훈이 매매매 매미 소리 많이 들리는데 올게 그랬잖아. 안 와? 알았어. 안 와봐.
노, 노,
너무 높아? 자,
나.
봐봐. 나무. 우와. 봐봐. 숲이야, 숲, 승훈이. 와. 와. 뭔 소리나? 매매매매 하지? 내려가 볼까? 이제, 으짜, 어. 응. <laughs> 승훈아 말했지, 숲.
응. 메메메메. 와. 아빠 안 와? 무서워? 무서워? 아빠랑 같이 가면 되지. 나무 많잖아. 나무잖아, 다. 나무가 많아. 나무. 와. 그렇지. 나무가 많지. 우와, 봐봐. 우와. 우와. 봐봐, 승훈아, 초록초록하지? 가? 초록초록. 승훈아. 승훈이랑 아빠랑 처음으로 등산하네. 그렇지? 나름 높은 산은 아닌데 언덕이야, 언덕. 그렇지? 동산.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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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어디로 가볼까? 어디로 가볼까? 여기도 있고 위에도 있고 여기로 가볼까? 여기로 내려가 볼까? 저 위로 가고 싶어? 여기로 한번 가. 오늘은 여기로 가보자 한번. 여기 뭐 있나?
기.
소리가 들리지? 풀벌레 소리랑, 그렇지, 매미 소리랑 메메메메 하지? 아, 시원하다. 나뭇잎도 있지. 아빠 말지. 나뭇잎도 있고 나무도 있고. <laughs> 우와. <laughs> 아빠 갈게. 후. 더워서, 더워서. <laughs> 좋다, 그렇지? 응?